오십오 세에 퇴직금 팔억을 받았습니다. 삼십 년간 중견기업 부장으로 일한 결과였죠. 처음엔 행복했습니다. 여유로운 생활을 꿈꿨으니까요. 그런데 주식으로 돈 좀 벌었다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더 큰 투자를 원했죠. 프랜차이즈 한 식당에 오억을 투자했습니다. 본사는 월 사천만 원 순수익을 보장한다고 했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매달 이천삼백만 원씩 나가는데 매출은 절반도 안 됐어요. 이 년 반 만에 삼억 오천만 원을 날리고 폐업했습니다. 남은 돈으로 엔피엘 부동산 투자를 했습니다. 처음엔 수익이 났어요. 희망에 부풀어 아파트까지 담보로 삼억을 모두 투자했죠. 사기였습니다. 학원장이 사기죄로 잡혀갔고 모든 돈이 사라졌어요. 설상가상 극심한 스트레스로 폐암 이 기 진단까지 받았습니다. 모든 걸 잃었습니다. 아파트도 팔고 작은 빌라로 이사했죠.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그때 남편이 울며 말했어요. 살아내자, 제발. 다시 일어섰습니다. 환경미화원과 마트 계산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월 이백오십만 원. 예전엔 용돈도 안 되는 돈이었지만 이제는 소중했습니다. 팔억을 잃었지만 더 큰 걸 얻었어요. 가족의 사랑, 건강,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 돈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행복은 가족과 함께하는 소박한 일상에 있었어요. 지금도 마트에서 일합니다. 가난하지만 행복합니다. 돈보다 소중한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